다 같이 큐 해볼까요? 시작! 큐!
춘향아, 춘향아.
<laughs>
춘향아.
자! 자!
춘향아.
아유, 이렇게 춘향이가 이렇게 쑥스러운 걸 많이 탔잖아요. 요즘에 여자들이 굉장히 강함해졌어요. 자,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준비하시고 어디로 도망가? 이쪽 와야지. 자, 준비하시고 자, 다 같이 큐! 시작! 큐!
춘향아, 춘향아.
자! 자!
춘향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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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러다가 옷을 벗었어, 옷을 벗었어. 자, 우리 어르신들도 우리 현대 21세기처럼 바라바라 한번 크게 한번 우리도 보내볼까요? 제가 이 노래로 춘향아 춘향을 해보면 다 같이 바라 바라. 아니, 우리 아버님 왜 이렇게 집중하세요? <laughs> 자, 준비하시고 춘향아 춘향아 짜 짜 바라 바라 춘향아 짜 바라 짜 춘향아 바라. 어머, 아버님 어리셨어. 아유, 최고 최고. 자, 이렇게 여성 목소리가 굉장히 높아졌어요. 자, 예전에 우리 할머니 버전으로 가볼 건데 우리 할머니 버전은 또 어땠는지 예전에 굉장히 많이 들었지만 잘 들으셨잖아요. 어떻게 잘 들으셨는지 한번 볼게요. 준비하시고 다 같이 큐 해볼까요? 시작! 큐!
마누라, 마누라.
짜! 짜!
왜요, 왜요? 짜! 마누라. 왜요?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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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이렇게 말씀을 너무 잘 들으셨어요. 할머니가 또 변했대. 시대가 바뀌니까 여성의 목소리가 하늘을 찔러요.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 볼까요? 준비하시고 큐 해볼까요? 시작! 큐!
마누라, 마누라.
짜! 짜!
시끄러, 시끄러. 마누라. 시끄러. 마누라.
네, 이렇게 할머니가 이렇게 변하셨어요. 자, 우리 어르신들도 중간에, 자, 우리 할아버지한테 쌓인 게 많잖아요. 그쵸? 아버님한테 쌓이는 거 많으니까 똑같이 한번 스트레스 해소하고 갈게요. 제가 마누라 마누라 그러면 우리 어르신은 시끄러 시끄러 나와서 그냥 욕사도 잡으셔도 돼요. 자, 준비하시고, 자, 마누라 마누라 짜! 짜! 시끄러 시끄러 마누라 짜! 시끄러 마누라 시끄러 짜! 짜! 어머나 어머나, 쌓인 게 겁나게 많으셨나봐 우리 아버님. <laughs> 최고 최고. 자, 이렇게 그래도 시대가 바뀌어도 우리 어르신들은 항상 사랑하는 표현을 많이 해주시면서 하셔야 돼요. 그쵸? 자, 이쁜 말을 많이 하실수록 좋은 일이 많이 생기시는 거 아시죠? 자, 먼저 사랑합니다 한번 이렇게 표현해볼까요? 사랑합니다. 집에 가셔서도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사랑합니다. 자, 최고야. 자, 우리 사랑을 표현하면서 그대 없이는 못 살아. 제가.